봄에 제일 먼저 잎이 나오는 귀룽나무예요. 이 나무 색깔이 봄에 이 나무가 새 잎이 나오는 모습은 정말 매해 봄에 기다려지는 그런 풍경이죠. 꽃이 피면은 마치 아카시아처럼 송이송이 하얀 꽃이 아주 탐스럽게 온 나무를 뒤덮잖아요. 봄에 제일 먼저 잎이 나오는 귀룽나무는 정말 봄이 오면 멀리서도 정말 이 새 잎이 너무 예쁘게 보여지는 그런 나무인데, 가까이 와보니까 지금 꽃대가 나왔어요. 지금 바람이 너무 불어서 보이실라나 모르겠는데 지금 꽃송이들이, 아주 작은 꽃송이들이 매달려 있습니다. 곧 꽃이 피겠죠? 볼까요? 꽃송이들이 보이실라나 모르겠네요. 바람이 너무 불어서.
뒤에 82에 그 밑에 있는 저기처럼 이렇게 돼.
네, 이렇게 꽃송이들이 달려 있습니다.
이게 어제 보니까 여기에 데크에 저걸 칠하더라고요. 냄새가 좀.
나무는 이렇게 올려다보면서 찍으니까 햇볕 때문에 늘상 이게 뭔가 보이시죠?
이거? 이게 들어가면 안 돼요?
네.
들어가면
또 귀룽나무가 탐스럽게 꽃이 피면은 그때도 또 한번 찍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색깔이 너무 예뻐요, 지금.
이쪽은 M조인데.